우리 부모님들은 자식들에게 사업자금이다, 결혼자금이다, 이렇게 다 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게 금전적으로 가니며 쓸개며 다 주었을 때 자식들이 우리 부모님들께 더 잘하던가요? 그저 사랑으로 밀어주고 끌어주면 되는 줄 알고 해온 것들이 생각과는 다르게 어리석고 무지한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 퍼주고 자식에게 기대감을 갖는다면 나중에 자신만 큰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빨리 배신하는 자와 늦게 배신하는 자가 있을 뿐 사람은 무조건 배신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식도 그 예외가 아닙니다. 자식을 지원해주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당연하다고 여겼다면 지금 당장 그 생각들을 버리셔야 합니다. 자식에게 금전적으로 지원해주지 마세요. 아니, 평소부터 애초에 돈이 없다고 말하시는 편이 낫습니다. 철저하게 자신의 재산을 숨기세요. 이왕이면 자식이 어릴 때부터 숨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말을 했다면 이건 내 노후 자금이니 넌 볼 생각 하지 말라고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어릴 때부터 아들아 너는 이 집을 물려줄게, 딸아 너는 내가 가진 주식을 물려줄게와 같은 구두 약속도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자식들은 그 말을 철석같이 믿고 열심히 살지 않다가 나중에 부모가 말을 바꾸기라도 한다면 부모를 원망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재산을 알려주면 어쩔 수 없이 아무리 효자, 효녀여도 그 돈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마치 그 돈이 이미 자기 거인 듯 뭔가 돈이 필요한 일이 있을 때 부모가 지원을 안 해주면 부모에게 서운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차라리 모르게 해야 합니다. 부모는 이미 자식이 자신의 재산이 얼마인지 알고 있는 이상 자식이 무언가를 하겠다고 했을 때 금전적인 지원을 안 해주기가 힘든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행여 자식이 서운해할까 또 돈을 지원해주고 이런 악순환에 빠지다 결국 자식에게 내 노후 자금까지 갖다 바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모가 이것저것 해주다 보면 절대 한 번으로 안 끝나고 계속되게 됩니다. 또한 그렇게 어려서부터 받는 것에만 익숙해진 자녀들은 부모에게 계속 받으며 살려고 할 것입니다. 부모에게 손 벌리는 것이 가장 쉽고 편하니까요. 이렇게 다 퍼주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어느 할머니의 사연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충북에 사는 어느 할머니는 젊은 시절 소위 말하는 엘리트 여성으로 불렸습니다. 일본어 실력이 좋아 결혼 전에는 통역가를 했고 젊은 나이에 요리사인 연상 남편을 만나 결혼한 뒤 회사에 다니며 맞벌이를 했습니다. 해외여행이 흔치 않았던 80년대의 일본, 대만 여행도 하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맞벌이를 통해 남편과 모은 돈으로 마당이 딸린 2층 단독주택도 마련했습니다. 할머니 집의 장식장에는 기념품이랑 양주들이 가득했을 정도로 전형적인 중산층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 할머니 부부는 부부 기초연금에 남편이 여태껏 경비원으로 일하며 버는 40만 원으로 생활을 이어나갈 정도로 궁핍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큰 인생의 고난 없이 살아온 할머니 부부의 살림이 점점 이렇게 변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자식 뒷바라지 때문이었습니다. 이남 이녀로 총 4명의 자식을 키우며 결혼 자금이다, 신혼집이다 마련해주며 아낌없이 지원해 주었습니다. 이후에도 자녀들의 사업자금, 이사 자금에 심지어 결혼한 뒤에도 네 자녀에게 1억 원씩 골고루 나눠줬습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이 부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물려받을 것에 대한 기대가 있었고 이 할머니는 자식들의 기대에 만족시켜주기 위해 다 퍼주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있는 돈, 없는 돈 퍼주던 할머니는 예전에 마련했던 단독주택을 팔아 전셋집으로 이사를 했고 점점 집의 크기를 줄여 지금은 10여 평의 작은 집으로 이사해 여전히 힘든 삶을 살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래도 나는 내 자식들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자기 자신을 이렇게까지 힘들게 만들면서 자식들의 행복만 챙기는 것이 과연 옳은 방식일까요? 또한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자식들은 그것에 감사함을 느끼고 부모들을 잘 보살펴 줄까요? 자식들은 지원받을 때만 고마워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받은 것에 둔해져 점점 평소 하던 대로 행동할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탄성이라는 성질이 있어 잠깐 성격이 바뀔 수는 있지만 이내 원래 자기의 성격으로 돌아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 변화하는 것이 임계점을 넘지 못하는 한 대부분이 원래 성격으로 돌아가기 마련입니다.
그렇게 나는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자식들은 왜 내가 해준 만큼 해주지 않지? 라고 생각하며 자식과의 관계가 파탄에 이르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을 자식 탓으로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려서부터 부모에게 자립심을 배우지 못하고 받는 것에만 익숙해진 것은 부모의 책임도 있습니다. 애초에 그렇게 받는 생활에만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도저히 자기가 알아서 돈을 버는 방법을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부모는 자식들에게 무작정 지원해주기보다는 자녀가 알아서 돈을 벌 수 있도록 자립심을 길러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자녀의 자립심을 길러주는 것과 관련한 실험이 하나 있습니다. 20년 동안 14,000명이 넘는 부자들을 조사한 토마스 스탠리 교수는 부모로부터 금전적으로 지원받은 자녀들일수록 모은 재산이 적고 반대로 거의 돈을 지원받지 않은 자녀들이 오히려 많은 재산을 모은다는 사실을 파악했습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돈을 거저 받는 사람들은 돈이 귀한 줄 모르고 돈을 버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고된 일인지 모르고 쓰는 것에만 열중합니다. 또한 부모가 알아서 지원해주니 자립심 또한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자녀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부모에게 더 의존하게 됩니다. 토마스 스탠리 교수의 저서 백만장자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을 보면 성공한 사람들은 대개 자녀들을 강하게 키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히려 돈이 많은 부모일수록 자식에게 그 돈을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를 알려주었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다 퍼주는 것은 오히려 독입니다. 자녀에게 자립심을 길러주지 않고 그저 돈으로만 다 해준다면 다음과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식에게 이것저것 해주다 보면 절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됩니다. 요즘 강남 아파트들 중에서 빚 없이 산 집이 없다고 합니다. 전세 구하러 다니다 보면 그렇다고 하네요. 그 이유가 예전에 무리한 대출로 집 산 사람들이 있어서이기도 하지만 돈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집을 두어 채 사두시고 자식들에게 하나씩 물려주려다 생긴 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할 경우 세금이 문제가 되기에 작년즈음 하나 두 개 정도는 증여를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식들 이름으로 넘겨주니 자식들이 다니던 회사를 관두고 다른 사업한다고 증여받은 집을 대상으로 담보대출 받았답니다.
이 이외에도 아버지 공무원 연금으로 빚잔치한 아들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아들은 그 귀하디 귀한 아버지 연금을 빌리기 전에 자기가 나중에 돈 벌어 부모를 다 모시겠다고 말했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당연히 아들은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사람 욕심이란 게 참으로 무섭습니다. 이런 경우 말고도 2억을 현금으로 주면서 결혼시킨 집도 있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부모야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에 그리고 자식이 좀 더 쉽고 편하게 살라는 마음으로 그러시겠지만 그런 좋은 마음이 오히려 자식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부모 자식 간에 싸움 나기도 한답니다. 하지만 이게 한편으로는 다 부모가 자식을 경제적으로 독립시키지 못해서 생긴 일이 아닌가 싶기도 해서 답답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부모님들 자식들 애틋한 마음 그만 접어두시고 힘들게 산다 하더라도 너무 주지는 마세요. 돈 벌기 어려운 거 알아야 부모 돈도 어려운 줄 안답니다. 저는 이것에 100% 공감합니다. 자립심을 길러주지 않고 돈만 주게 된다면 그 돈 소중한 줄 모르고 막 쓰고 다니다가 계속 부모에게 손 벌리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녀들에게 자립심을 길러줄 수 있을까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자녀들에게 절제하는 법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아이들에게 말로만 절제하라고 하고 정작 본인은 막 쓰고 다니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행동을 많이 모방하기 때문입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면 설득력이 떨어질 것입니다. 둘째로 아이들이 착한 행동을 했을 때 돈으로 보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아이들은 처음에는 그 행동을 좋아서 했음에도 그것을 했을 때 보상이 주어진다면 이후에 아이들은 이제 그 행동이 좋아서가 아니라 뒤에 받는 보상이 좋아서 그 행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 행동 자체에 대한 격려와 칭찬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로 부모가 부자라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착한 자녀들이라도 부모가 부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것을 믿고 내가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부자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숨겨야 합니다.
앞서도 얘기했듯 자립심을 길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로 자녀가 성인이 되었다면 자녀의 문제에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녀가 부모의 뜻과는 다른 길을 가고자 할 때 이에 동의하지 못하는 부모들은 왜 자기 말을 안 듣냐며 자기 생각을 자녀들에게 강조합니다. 이런 부모들은 기본적으로 자녀 양육에 대해서 사랑이나 애정, 희생이나 헌신이 아니라 도리어 투자의 관점이 반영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녀로부터 보상을 얻기 위한 심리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부모의 판단이 자녀의 판단보다 더 정확한 경우도 분명 있기에 부모의 반대를 경청할 필요도 있지만 한편으로 때로는 자녀의 판단이 부모의 판단보다 더 정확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한다는 이유가 내가 그 선택을 하면 인생이 망할 테니 부모로서 내 자식의 인생이 망하는 꼴을 두고 볼 수는 없다 는 합리적인 이유가 아니라 그동안 내가 너 키우면서 들인 돈과 시간 전부 도로 내뱉어라 라면 이는 비판의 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게다가 자녀를 독립된 인격체가 아니라 자기 명예 관리를 위한 장기판의 졸개 정도로만 여기는 정도라면 상황이 심각해집니다. 일반적으로 현실에서는 일부 예체능 분야에서도 많이 나타납니다. 부모가 자녀를 고액의 비용을 들여가며 바이올리니스트, 피아니스트, 성악가 등의 진로로 프리패스로 보내놨더니 마지막 순간에서 자녀가 그 모든 것을 내버리고 이제 그만, 나는 내 삶을 살겠어요 라고 나온다면 어떨까요? 이 상황에서 부모의 머리에 한 학기 1천만 원 등록금이니 유명 연주자와의 연주를 만들기 위해 백방으로 뛰던 시간이니 하는 과거의 기억이 떠오른다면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이 말이 튀어나올 가능성이 100%입니다. 운동선수의 경우는 높은 확률로 스카우트 분쟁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배구선수 문성민의 드래프트 거부, 해외 이적 파동이나 김연경 선수의 터키리그 진출 과정에서 구단에서 방해질을 한 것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비인기 종목 등에선 해당 종목의 협회가 선수 출전권이나 국대 선발권을 마음대로 이용해서 선수들을 찍어 누르는 이유가 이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대학교 선수들이 이런 것에 많이 시달립니다. 또한 의외일지 모르지만 부모가 고학력자일 경우에도 종종 이런 일이 있습니다. 자신의 저학력 부모에 대한 마음속 비난이나 각종 사유로 인한 경력 단절로 인한 좌절 등이 자기 자녀에게 아낌없이 퍼부어져서 애정이라는 이름의 집착으로 자녀를 올가매는 것입니다.
헬리콥터 부모라고 불리는 인물들의 자녀가 이런 케이스인 경우가 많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것과 자식을 잘 키우는 것은 별개인가 봅니다. 부모들은 자녀들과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생각하는 가치관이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먼저 인지해야 합니다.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 자녀들에게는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무조건 강요하기보다는 자녀들이 직접 문제를 겪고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문제 해결력을 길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자녀들의 작은 성과에 많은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이것저것 다 퍼주지 말고 그런 행동을 했을 때 느껴지는 뿌듯함, 성과 위주로 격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버는 것 이상의 무언가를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어릴 때부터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부모가 자기 정체성으로부터 자녀를 분리시키고 자녀의 독립된 인격을 존중하고 자유의지를 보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부모가 충격을 받는다거나 불안해할 수는 있습니다. 몸져눕지 않도록 자녀가 도움을 줄 수 있으나 결국 부모 마음먹기에 달릴 수 있습니다. 이를 잘 극복한 부모는 자녀에 대한 불필요한 집착이 줄어들고 자녀를 놓아줄 수 있게 됩니다. 쉬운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못할 이유도 없습니다. 이렇게 자녀들에게 자립심을 길러주고 부모는 남은 인생을 자식에게 의지하지 않고 혼자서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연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시대가 부모를 직접 부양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세대의 자녀들은 부모 부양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지난해 총 7,800여 가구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부모 부양의 책임은 자식에게 있다는 의견에 응답자의 3%가 매우 동의한다, 18%가 동의한다고 응답했습니다. 21%만이 자녀의 부모 부양 책임에 동의한 것인데요. 반면 반대 의견은 49%를 넘으며 절반에 육박했습니다. 저소득 가구원과 일반 가구원 모두 찬반 비율에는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지난 2007년 같은 조사에서는 매우 동의와 동의를 합쳐 52%, 반대 응답은 24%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15년 만에 동의 응답은 절반 넘게 줄어든 반면 반대 응답은 2배 넘게 늘어난 겁니다.
가족관이나 성역할 등에 대한 인식이 크게 달라졌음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노인이나 자녀의 돌봄 부담을 오롯이 가족이 졌던 과거와 달리 사회나 국가의 책임에 대한 인식이 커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듯 이미 부모 부양을 부정적으로 보는 의견이 많아졌습니다. 돈을 많이 물려준다고 해서 이미 이렇게 되어버린 사회인식을 막을 수 있을까요? 이제는 정말 자식이 부모의 노후를 책임져주는 시대는 것 같습니다. 요새 요양원에 대한 관심도가 급속도로 올라가는 것도 하나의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자식에 기대지 않고 노후에 혼자 잘 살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노후의 3대 괴로움은 가난, 병, 외로움이라고들 합니다. 요즘은 특히나 혼자 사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자 하루하루 버티며 사는 게 아니고 혼자서도 행복하게 잘 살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혼자 있을 때도 할 수 있는 취미가 필요합니다. 할 게 없으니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가고 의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 게 있다면 오히려 내 삶을 즐기기 바빠 자식들이나 다른 사람의 연락이 귀찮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하루를 재밌게 살 수 있습니다. 만약 자식들이 아니라 이런 취미 생활을 같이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더 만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둘째는 경제력입니다. 돈이 없다면 이런 취미를 만드는 것도 힘들어지게 되고 뭘 하려고 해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지기 때문에 경제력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더더욱 내 재산을 다 퍼주며 자식에게 지원을 해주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사실 나이가 들수록 돈을 벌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모은 돈들을 자식에게 주지 말고 잘 아껴가며 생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건강입니다. 건강하지 않다면 사는 것이 서러워집니다. 건강은 노후에는 필수적인 요소이며 앞으로도 많이 강조를 드리려고 합니다. 건강해야 취미도 만들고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꼭 건강만큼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노후에 행복하게 지내는 법에 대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부모님들은 내가 낳은 자식은 절대 배신 안 할 거라고 하지만 이렇게 자식에게 내 인생이 좌지우지되게 놔두는 것보다 내가 혼자서도 잘 사는 방법들을 조금씩 연습해보면 어떨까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